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대까지, 그 중에서도 주행거리까지 짧은 네, 차량들만 모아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열여섯 대 준비했고요. 최저가의 가성비 좋은 차량들이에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문의를 주셔야 제가 확인이 되고 상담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량 번호 꼭 좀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 소개시켜드릴 차량인데요. 먼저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빨간색 글씨로 나와 있는 백십 이 부분, 네, 확인이 되시죠? 이 부분이 금액입니다. 모든 차량들 금액 다 나와 있고요. 백십만 원이에요. 그리고 네, 차량 번호 앞에 혹은 앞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뒤에는 번호판이 모두 달려 있어요. 자동차 관리법으로 네, 저희가 상품용으로 가지고 있을 때는 앞에 번호판을 떼서 따로 보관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혀 이상한 부분이 아니에요. 사진 찍었을 때 미리 뗐냐 아니냐 그 차이니까 뒤에서 꼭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마티즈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팔 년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 금액이 백십만 원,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입니다. 타셔서 네, 부담 없이 타시다가 폐차하시더라도 뭐 크게 손해보는 거 없이 정말 부담 없이 타시기 좋은 차량이고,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탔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 네, 이렇게 네, 뭐 시트 터지거나 그런 부분들 없고요. 휠 타이어 그리고 실내 모습들까지 네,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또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후방 센서도 들어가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그리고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볼게요. 네, 이 차량은 아, 잠시만요. 이 차량 먼저 볼게요. 네, 이 차량 네, 에스엠 쓰리 차량입니다. 백구십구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요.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십 년형 연식 대비 역시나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 지금 라이트는 조금 이렇게 네, 많이 바래 있어요. 요거는 복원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게 신경 쓰실 건 없어요. 복원하면 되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 복원하는데, 그리고 금액도 크지 않기 때문에 저런 부분들은 아, 요렇게 지금 여기 라이트는 연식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됐구나, 복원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네, 제가 복원을 출고할 때 해드릴게요. 제 사비로 해드릴 테니까 저런 부분들은 네, 크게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핸들 모습도 깨끗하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실내 모습들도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시트는 여기 살짝 뜯어진 부분은 있는데 제가 모든 걸 다 해드리긴 조금 어려워요. 남는 게 없기 때문에 네, 라이트는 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난 라이트 괜찮다 요거 해줘라 하면 요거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보시면 블랙박스, 그리고 휠 타이어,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이 있고요. 뒤 휀다랑 네, 보시면은 스테프 교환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쪽이나 이런 부분에는 데미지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볼게요. 네, 이 차량은 네, 쉐보레 스파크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요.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네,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빨간색이고 외관 모습 네, 이렇게 확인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굉장히 깨끗하고 네, 시트 일 열, 이 열 네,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이렇게 쭉 확인을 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센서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스파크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십이 년 네, 연식 대비 네, 주행거리 역시나 좋고 네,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가격 이백이십만 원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 핸들 모습 양호하고 실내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인해보고 있고요. 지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블랙박스, 후방 센서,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 스테프랑 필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네, 프론트 패널 네, 이렇게 교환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에스엠쓰리 차량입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이백이십만 원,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 네, 시트는 조금 네, 오염이 된 부분은 있어요. 저렴하니까 네, 저런 부분들은 조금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네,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시트만 조금 네, 그런 부분이 있다. 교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에스엠파이브 차량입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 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팔 년 연식 대비 역시 짧은 주행거리. 나는 경차 이런 차량들 앞에 많이 나왔잖아요. 난 그런 거보다 중형차 정도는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이 차량 네, 가격 이백삼십만 원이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네, 검정색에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핸들 모습도 깨끗하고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이렇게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휠 타이어랑 그리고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지금 네, 여기 휀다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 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역시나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이백삼십만 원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어요. 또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전동조절 미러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지금 단순 교환이 있고요. 뒤쪽에 리어 패널, 트렁크 플로어, 이쪽에 판금, 네, 그리고 프론트 패널 교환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쉐보레 스파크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검정색이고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어요. 가격 이백사십구만 원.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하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버튼류도 네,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전동조절 미러, 휠 타이어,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 차량은 지금 단순 교환 되어 있고 프론트 패널이랑 뒤 휀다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입니다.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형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 민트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 네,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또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그리고 버튼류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도어, 네, 횡, 도어만 네, 이렇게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삼성 에스엠 파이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 주행거리가 육만 천 킬로미터, 이천십 년형 네, 연식 대비 역시나 네, 굉장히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가격은 이백칠십만 원 구매하실 수 있는 중형 세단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육만 천 킬로미터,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 네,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센터 fascia, auto 에어컨 들어가 있고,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보시면 하이패스, 그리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팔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십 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가격 이백칠십구만 원. 네, 보겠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팔만 팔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핸들 모습 네, 깨끗하고요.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그리고 버튼류도 네, 깔끔하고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이어서 에스엠 쓰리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팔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 이 차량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팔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핸들 모습, 그리고 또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그리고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도 되어 있고 실내 모습들도 네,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에스엠 파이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칠만 오천 킬로미터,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정말, 정말 좋고요. 가격 이백구십만 원. 네, 검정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중형 세단에 가격 저렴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 스마트키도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도 잘 되어 있어요. 네, 저렴한 금액대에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깔끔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이렇게 스마트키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하이패스, 그리고 휠 타이어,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 이 차량은 보시면 도어 두 개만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쉐보레 스파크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요. 주행거리 칠만 삼천 킬로미터, 연식 이천십사 년형입니다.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금액도 이백구십만 원. 네, 금액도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칠만 삼천 킬로미터 밖에 안 탔고요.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고 실내 보시면 시트, 네, 뭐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또 보시면 버튼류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고 후방 센서도 들어가 있어요. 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네, 이어서 에스엠 파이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요. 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역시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 이백구십만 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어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네, 양호하고요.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 들어가 있어요. 공기청정 기능 이런 부분들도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랑 블랙박스까지 옵션이 네, 금액 저렴한데 스마트키도 있고 정말 좋지 않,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도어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입니다. 이어서 에스엠 세븐 뉴아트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칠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구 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 가격은 이백구십만 원. 네, 외관 모습도 네, 앞이나 뒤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세련됐고 계기판도 사실 봤을 때 정말 깔끔하고 멋진 네, 이런 계기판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네, 이렇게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네, 후방 카메라, 네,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접이식 미러, 그리고 전동 시트, 후방 센서, 네, 휠 타이어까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네, 백만 원대부터 이백만 원대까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차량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어, 저렴한 금액대로 네, 이렇게 주행거리까지 짧은 차량들도 충분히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저렴한 차량들 네, 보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제가 또 빠르게 확인하고 상담을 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차량 번호 확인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뭐 영상이 조금 빠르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도 많은 차량들을 최대한 자주 올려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는 부분도 물론 있습니다. 네, 조금 빠르시면 영상을 조금 뒤로 돌려서 네, 보시거나 아니면 한 번 더 보시거나 하시면 충분히 보실 수 있으니까 네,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